잘츠부르크 역이고 버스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헬브룬궁도 갈 겁니다.
풀.
와, 저 나무 중간에 잘라놓은 거 봐.
오.
There's a lot of fish inside. I think that here there is like
오리 수영 중.
오리가 어딨어?
somebody told me
저기.
아, 맞네.
last time they make water clean. Oh, really? I'm not sure yet. I'm not a fish man.
뭔가 설명한 것 같은데.
<laughs> 아니, 대충 들었는데.
신기한 걸 설명해 준 것 같은데 아닌가?
아니, 안 신기해.
아, 뭔데?
그냥 요 물 안에 물고기랑 오리랑 막 있는데 이게 물이 엄청 깨끗하다는 뜻이야.
He is the church. He is the guy who that was butcher guy. He was the new leader after him. There is so many curses.
그러고 갑자기 I'm not sure?
어?
<laughs> 이러고 해서 듣다가 음?
So like army, everything. Water clean. Oh, really? I'm not sure yet.
It's okay.
<laughs> 여기 동물원이 있어가지고 왔어요. 잘츠부르크 카드가 있으면 공짜로 올 수 있답니다. 예쁜가? 아, 귀엽다. 귀엽다, 귀엽다. 아.
하고 있어.
<laughs> 귀여워. 존나 귀엽다. 진짜 잘 자.
Die Koordinaten.
아, 귀여워. 동물원에서 길 잃었다가 드디어 왔습니다.
일단 들어오면 오디오 가이드를 공짜로 줍니다. 근데 문제는 이걸 다 듣고 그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갈 수 있는 것 같아요. 문을 안 열어줍니다. 강제로 들어야 돼요. 강제로 투어.
좋은데? 좋아.
와, 이거 하면 하면 사실 다 찍는단 말이야. 아니, 여기 저 우와.
와, 이거 봐.
아니, 지금 다 젖었거든요. 그러니까. 아, 진짜 아저씨. 나 이미 맞을 만큼 맞았는데. 여러분, 바로 저 아저씨입니다. <laughs> 저희를.
우리 오늘 발냄새 장난 아니겠다.
그러니까 젖을 생각이 없었는데.
근데 좀 시원하고 웃겨.
저희 홀딱 젖었어요.
맞아요.
<laughs> 어떻게든.
여기 헬브룬 궁전 올 때는 샌들을 추천드립니다.
맞아요. 아, 진짜.
오늘 발꼬락내 개날 예정.
오늘 꼬랑내 예약. <laughs> 진짜 젖을 생각 없었는데.
내가 이렇게 나약했나?
그냥 아, 여기는 안 젖는 건가 오히려 은근.
응. 별로 안 좋겠다.
지나가야 합니다.
약간 풀에서 찍을까?
푸르푸르타니 좋은데? Danke.
Dankeschön.
찍을 순 없어서 보여드리지 못해요.
안 행복해. 안 행복해.
너무 둘 다 영혼 없는 거 아니가?
야, 근데 너무 비싸다.
응.
귀여워서 하나 사려고 했는데.
맞아. 하나 할라 해도 12다.
Dog. Are you sure? I'm not sure.
와, 미라벨 정원. 이쁘다.
이쁘다.
응. 와. 너무 예쁩니다.
Yeah.
뜻밖의 맛집을 get했습니다.
감사합니다.
Good, yeah.
터브는?
진짜 불요. 그거 있어요. 맛있어요. I go there 또 갈 거예요.
미라벨 정원이에요. <laughs>
와, 다인아.
아?
이렇게 걸어서 저기 벌써 다 반대까지 가봐.
뭐죠, 작가님? 따란따란. 유명한 다리에 가서 크루즈를 탈 겁니다. 우리가 좋아하는 거다. 좋아. 갈래? 여기 은기가 저를 찍어주고 있습니다. 찍어줄까?
응, 난 마음에 들어.
오케이. 이렇게 찍었네요. 저의 미션입니다. 제 미션이 성공했는지. 우와.
도상 vibe가 되게 자유로워 보인다요. 아닌데? 찾아볼까 다시?
그녀는 배고픔 이슈로 인해서 핫도그를 사러 왔어요. 메뉴를 열심히 보는 거북목이랍니다. 그녀는 뭘 드시나요?
저는 그냥 핫도그 너무 밍밍하고 보스나? 뭔지 모르겠는데 보스나를 선택했어요. 음료가 좀 고민이네요. 어떡하죠?
주문을 완료한 그녀입니다.
카페 모차르트라네요.
Dobre. Na mňa sa vešaj, nie na ňu.
아까 굿즈샵에서 본 이런 초코도 줍니다.
Ona je malá. Na mňa sa vešaj.
카페 모차르트 보스나. 그리고 모차르트 초콜릿
오.
먹어봅시다. 카페 커피는 그냥 비엔나 커피랑 똑같아요. 맛이. 너무 맛있다. 그 다음 행선지는 시티패스를 사면 공짜로 탈 수 있는 크루즈.
여기 되게 보이시죠?
<coughs> 꼬리칸 탑승합니다. Hallo. Danke. 그러게 밖에도 시원할 것 같기도 하고 한번 보자. 머리 친다 도끼다. <laughs> 도끼가 머리 쳐요. 와, 여기 물살 세다.
Arcades alongside the Salzach. Traditional Austrian meal, or the famous from light aluminium. The
Nach der Nonntaler Brücke vor uns, oder auch Karolinger Brücke genannt. After the Nonntaler or Karolinger Bridge in front of us, we are trying to accelerate the Amadeus into so-called glide mode. Then with a draft 2018 centimeters.
Berg, rechts der Kapuzinerberg mit dem markant gelben Kapuzinerkloster vor uns, umgeben.
Monastery owes its foundation to the Prince Archbishop of Salzburg, Wolf Dietrich von Raitenau. Capuchin monks have lived in this monastery since 1599.
잘츠부르크에만 파는 초콜릿.
Whoever wants to visit the Capuchin Mountain can
Eigenen Jäger, den sogenannten Stadtjäger. Since March 2023, there are again 14 monks living up in the monastery. Interested men and women can people have done this.
이거 아는 맛인데.
There are also some mountain goats living up in the Capuchin Mountain.
민트 맛?
That's why the mountain has its own gamekeeper.
아, 민트다.
Die Kirche vorne links mit dem grünen
이렇게 다 오면 배를 이렇게 여러 번 돌리면서 하나 봐요.
너무 좋은 크루즈였다.
맞아. 너무 잘 잤어. 그 집입니다. 태어난 집이라고 하네요. 왜 한국어 없어?
강캐.
Danke. 가볼까요? 또의 원본입니다. 대박. 굿즈를 샀습니다. 물론 제가 아니고. 이게 모차르트 스토킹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여기는 모차르트.
아무튼 뭐 구시가지 같은.
아. 바쁘다 바빠 현대사회. 이번엔 대성당에 왔습니다. 잘츠부르크 대성당. 비는 계속 오고 있고요. 짜잔. 또 분수가 있는 거 보니 아무래도 짤츠부르크는 좀 동상이랑 물 조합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런 게 엄청 많네요. 앉아가지고 그냥 영화를 봅니다. 낭만. 푸니쿨라를 타러 왔습니다. 오, 시티패스 카드로 바로 direct로 찍고 들어왔습니다.
제일 위에 타야 이쁘겠다.
생각보다 엄청 시원합니다. 짤츠부르크의 전경.
우와, 신기해.
와, 진짜 맛있겠다, 이거.
응.
저희의 잘츠부르크 집입니다. 하루 종일 시티카드로 돌아다니다가 드디어 오후 8시에 체크인하러 가는 중. 오후 8시 밝기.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집에 들어가서 다시 강식당을 열고 마무리하는 걸로, 내일 할슈타트 준비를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배고프다. Today 강식당 니라면까지.